지금 보신 모델은 칠사공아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. 브루클린 그레이가 또 굉장히 또 이쁘고요. 개인적으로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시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르투포 시트고요. 보시면 이렇게 브이아이피 시트로 지금 세팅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브이아이피 시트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, 운전석에서도 이렇게 좀 사이드 미러를 잘 볼 수 있게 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칠사공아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할인 많이 해드리고 있고요. 이제 뭐 재구매랑 트레이딩까지 더하면은 할인 더 해드리니까요. 더 좋고요, 구매하기가. 칠사공아이 모델은 할인가 있는데, 할인이 있는데 이제 아이세븐 전기차 모델은 할인이 없습니다. 역시 칠십 S클래스보다 칠 시리즈를 구매하시는 게 개인적으로 더 좋은 것 같아요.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이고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 스크린을 통해서 이제 스크린을 접었다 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펴기를 했고요. 이제 펼쳐졌죠. 그리고 앞뒤 거리 간격 조절도 됩니다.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앞으로 좀 당겨지고, 대신에 운전석에서는 백미러가 안 보인다는 좀 단점이 있죠. 그리고 이렇게 닫으면 됩니다. 접어버리면은 이제 폴딩이 되고요. 여기서 이제 접기 누르면은 접혀집니다. 그리고 문 닫을 때는 이 버튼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닫히고요. 이 모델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. 칠사공아이 M 스포츠.